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laughs> 어, 이번 주는 어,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의 또 육십갑자와 어, 신살로 보는 한 주의 흐름을 또 짜봤는데요. 어, 이번 주는 조금 다르게 짜봤습니다. 왜냐하면 이 병진달의 계수가 어, 벌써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을 받아서 계수의 포커스를 조금 맞춰서 계수와, 계수와의 관계, 그리고 또 제가, 어, 사실은, 어, 이 한 주의 흐름을 좀 명리를 공부하는 차원에서 제가 짜봤는데, 아, 근데 저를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분들 중에는 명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하셔서 띠별로 오늘부터, 어, 띠별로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함께 자, 또 풀어보시죠. 음. 일단, 어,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삼일, 어, 지난주는 을목이 더욱 예리하게 응축되면서 신금이 예리하게 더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어, 불안 심리도 일어나고 또 호흡기, 건강 이런 것으로 반응하고 있는 것을 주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아, 지난주 또 주 후반에 비가 오면서, 어, 계수가 같이 흘러들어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벌써 이렇게 해서 중반을 흐르게 되는데, 이렇게 계수가 들어오게 되면 또 금의 변화가 또 더욱더 금생수 하면서 수를 더 늘려주죠. 그러면 또 어떤 기분적인 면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번 주는 계, 계수의 개입으로 어, 정화 또 뭐 금일간들은 식상이긴 한데 특히 경금 상관이 커진답니다. 네, 상관, 경관 들어보셨죠, 여러분? <laughs> 네, 상관, 경관 하지 마십시오. 저부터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음, 병정화 일간들은 또 관의 변화들이죠. 음, 이번 주 다음 주 병정화 일간들 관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바쁘기도 바쁠 것이고 뭔가 변화할 일도 많을 것 같습니다. 한번 유추해 보시고, 그리고 네, 어떻게 흐르나 이번 기회에 공부 좀 하십시오. <laughs> 공부하라고 말한 좀 이상하네. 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음, 을목일간들 또 편인이 발동하네. 편인이요. 네, 그렇죠. 음. 근데 뭐 토일간들은 재성이니까 그냥 할 일이 많고 어쩌면 진짜 머니가 머니 머니 할지도 모르고, 그죠? 네. 그리고 수일간들은 그렇죠. 임계수일간들은 비겁이 또 그렇죠. 비겁 사람들의 문제죠. 어떻게 보면 피곤할 수도 있죠. 음.
어찌됐든 이것들의 변화를 살피시고 어떻게 변하는가 관찰해 보세요. 이번 주는 뭐 을목, 을목도 그렇고 계수도 그렇고 그렇죠. 그 변화들 함-, 함께, 어, 느껴보면서 또 살펴가 봅시다. 이번 주는 역시 목화토금의 기운들로 강하게 들어오지만 진중한, 에, 진중의 계수가 천간으로 드러나고 진중의 그 뭐랄까요, 지난 과거의 그 자수의 흔적을 담고 있죠. 음. 이렇게 해서 이런 상태에서 병진달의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났나요? <laughs> 네. 어찌됐든 이번 주 사오미 신유술로 해로 흐릅니다. 그런데, 어, 화금이 흐르니까 수와 목이 반응하겠죠? 음, 그럼 이번 주의 흐름을 대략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금일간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금일간들은 이번 주의 주된 흐름은 어, 재성, 관성, 인성, 어, 비겁의 흐름으로 관에 대한 의무, 뭐 계약, 공부 등으로 비견들과의 교류라는 거죠. 어떤 그 비견들이 끼어들면 역시 마찰도 피해갈 수 없는 것이죠. 네, 꼭 입으로만 마찰이 있어야 됩니까? 내 마음으로도 마찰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갈등. 네. 그리고 특히, 어, 천간의 병화가 떴으니까 관을 중심으로 한 할 일이 많은 바쁜 한 주에는 맞지만 이번 주에, 어, 중점적으로 볼 변화는 관의 변화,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병화 편관, 그리고 수요일 날은 정화, 정관, 아, 신금에게는 또 거꾸로죠. 네. 어쨌든 관의 변화. 음, 그리고 또 일요일에 신금의 변화를 좀 지켜보세요. 음, 이번 주는 내가 얼마나 관의 극을 견디면서 사는 것에 따라 어, 그 만족도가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비겁들하고 관가의 소통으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좋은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사람들하고 또 약속이나 또는 계약 또는 그런 주제로 일감도 많은, 또 나를 또 찾는 곳이 많은 그런 한 주일 것 같습니다. 금일간들. 음. 근데 목일간들에게는 비겁, 식상, 재성, 관성의 이슈로 바쁘게 살아가는 한 주입니다. 음. 여전히 할 일도 많은데 더 할 일이 많아서 눈에 잘 띄는 그런 한 주일 것 같네요. 네. 어, 또 병화가 천간에 떴고 또 목이 좋아라 하는 진토의 환경인 것이죠. 결국은 그것은 어떤 내 목표, 권리를 위해서 또는 자격을 위해서, 음, 월요일 날은 겁재, 그리고 수요일은 화요일, 목일간들 그렇네요. 비겁의 월요일은 비겁인데 특히 겁재가 들어오는 갑목일간들. <laughs> 네.
그리고 또 언행에 수요일, 화요일은 또 언행에 신경을 좀 더 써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인성의 기운이 강하게 올라오니까 인성은 어떤 계약, 공부, 인지도 또는 뭐 내 입지, 그리고 또 엄마, 엄마를 증명하는 계기가 생기는 경우도 있을 듯 합니다. 이것이 어쩌면 이번 주부터 전조 증상일지도 몰라, 연결되어서. 네. 열심히 노력하는 분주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목일간들에게는 어찌됐든 병진월은 열심히 사는 그런 기본인 한 달이라는 거. 네. 그리고 또 화일간들에게는 인성, 비겁, 식상, 재성 이렇게 흐르는 한 주이죠. 어, 수요일, 화요일에는 사람들과의 소통인 것이죠. 네. 그리고 또 재물에 대한 이슈, 그리고 사람들과의 소통이라는 게 어쩌면 소통보다는 내 마음의 불편함으로 끝나는 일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관리에 조금 주의하시고, 또 특히 정화일간들 이번 주 다음 주 뜻밖의 변화들이 어, 드러날 듯 합니다. 음, 관에 대한 변화죠. 음, 즉 내가 관 때문에, 어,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해야 할 일이 많아서 목적을 위해 또는 책임감으로 바쁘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토일간들에게는 관성, 인성, 비겁, 식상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관에 대한 책임감이 내가 하는 일로 인해서 또 나의 목표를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는 상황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토일간들, 어, 이번 주 다음 주 양인을 좀 건드리네요. 그러니까 양인을 건든다는 건 어떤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또는 고장이 나거나 또 갑자기 또 충동구매, 또 갑자기라는 코드에서 내가 충동적으로 뭔가 일을 저지를 수 있다. 조심하십시오. <laughs> 네. 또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까지, 아니면 또 내가 어디 식당을 갔는데 어, 사람이 갑자기 많아서 메어 터지는 거죠. <laughs> 네. 그런 일들도, 음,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여튼 내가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어, 바쁜 분주한 한 주라는 거, 토일간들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또 그 다음에는 수요일, 아, 수요일간들이겠네요. 수요일간들은, 어, 식성, 아니, 식성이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식상, 재성, 관성, 인성으로 인해서 계수 겁재가 점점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니까 정화 정재에 대한 어떤 변화. 정재라는 것은 내가 차곡차곡 쌓아온 것도 정재가 되는 것이고, 또 나의, 어, 머니죠. 머니도 정재가 되는 것이고, 내 어떤 관리에 또 어떤 그런 변화들 예상해 봅니다. 또 주말에는 신금, 인성에 대한 변화 등도 지켜보세요. 음.
예, 또 그리고 수요일간들은 또 내 일상으로 인한 변화가 책임감이 느껴지는 또는 일감이 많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 상황들이 변화가 들어오는 한 주가 되겠는데요. 물론 다음 주까지 이어지겠죠? 어? 이거 변하면 안 돼. 변하면 안 돼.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가야 됩니다. <laughs> 네. 어, 그 다음에 내 입지를 위해서 말하고 또 행하는 상황, 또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정화 정재, 병화 편재 움직임, 또 재물, 또 목표, 이런 변동을 조금 유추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이거 화면, 아, 잘 됐나요? 네. <laughs> 어찌됐든 이번 주는 을목, 정화, 그리고 또 무토, 신금, 그리고 또 경금, 또 병화. 아우, 다 봐야 되네요. 임수도 봐줘야 되고요. 네, 어찌됐든 변화를 더 자세하게 보시면서 이 계수 구간을 어떻게 변해가는가 한번 이해하시면서 관찰해 보는 것도 네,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한 주도 육십갑자와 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신살로 자세하게 조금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자, 보실까요? 자, 이것은 내일이죠. 십칠 일 월요일 을사날입니다. 음, 오늘은 천간에 을목의 힘이 커지면서 화면을 제가 <laughs> 자꾸 흔드나요? 죄송합니다. 에이. 어, 을목의 힘이 커지면서 안정적인 간헐적 목생활을 하는 것이죠. 네. 또 사화가 천간으로 드러나는 일이 있겠네요. 왜냐하면 병진달이잖아요. 그죠? 음. 사화는 나에게 무엇인가. 음. 그렇다면 결국 윗선 또는 주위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잘 드러내는데 성공을 한다. 그게 좋든 싫든 사화에. 음. 아, 그리고 또 이제 띠별로 보면 해묘미, 어, 해묘미라는 것은, 어, 돼지띠, 토끼, 양띠입니다. 역마살이네요. 역마살이라는 것은, 어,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남의 의지에 의해서 내가, 어, 움직인다는 거. 네. 그러니까 뭐 엄마가 영수야 콩나물 사와라 해도 역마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자, 인오술입니다. 인오술은, 어, 말, 인오술은 범띠죠. 네, 범띠, 말띠, 개띠입니다. 망신입니다. 망신살. 망신살이라는 건 말 그대로, 어, 제가 망신당할 일이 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남들 앞에서 내가 어떤 그 발표를 하거나 박수와 갈채를 받을 때, 박수와 갈채 똑같은 <laughs> 말인가요? 네. 어찌됐든, 어, 남들 앞에서 내가 조금 면을 팔았다. 그래서 망신. 그렇게도 얘기한답니다. 음. 어찌됐든 능력을 펼치는 날이면은 분명 없음, 아, 분명합니다. 제가 이제 <laughs> 어, 피곤한가 봅니다. 네. 사유축입니다. 지살입니다. 음. 사유축이라는 것은, 어, 뱀띠, 닭띠, 어, 소띠입니다. 지살이라는 것은 아까 역마는 남의 의존에 의해서, 어, 남의 그 뭐랄까 등살에 밀려서, 어, 근데 지살은 나의 의지로 바깥을 나가는 <laughs> 것입니다. 네, 나 오늘 나가고 싶어. 내가 오늘 또 도전하는 날입니다. 네, 도전하겠어 라는 것이 또 지살입니다. 신자진은 겁살입니다. 신자진은, 어, 쥐띠, 그 다음에, 아, 쥐띠, 아, 원숭이띠, 쥐띠, 용띠입니다. 겁살이네요. 음. 겁살이라는 것은, 어, 그거죠. 내가 빼앗기거나 아니면 내가 쟁취해온다. 음, 투쟁입니다. 무엇을 하실까요? 신자진띠 분들 오늘. 음, 자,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빨갛습니다. 병오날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의 일을 두고 오늘 진오 격각을 하고 있네요. 병진달의 진토와 오늘 병오. 네. 어, 그러니까 격각을 한다는 것은 오늘 같은 마음인 줄 알았는데 격각은 뭔가 순서를 뒤집고 돌아가는 성급함입니다. 음, 내가 불편하게 써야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조금은 서로 다름으로 분명히 선을 그어야 하는 상황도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차분하게 지내봅시다. 그리고 또 해묘미띠, 해묘미띠는 돼지, 토끼, 양띠입니다. 육해네요. 어, 육해라는 것은 내가 여섯 가지의 그 제약이 있다는 것인데 그만큼 오늘은 조금, 음, 내가 행동하기 불편할 수 있겠네요. 내 마음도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인오술, 인오술은 어, 범띠, 말띠, 개띠입니다. 장성살입니다. 장성인데 장성이라는 건 간단하게 얘기하면 전장터에, 전쟁터에 장수가 활기차게 그 활보하는 느낌이라고 그럴까요? 오늘 열심히 쿵쿵쿵쿵 달려보십시오. 네, 근데 사유축띠입니다. 어, 뱀띠, 말, 아, 뱀띠, <laughs> 닭띠, 어, 개, 아, 개가 아니고 누구죠? 어, 소띠군요. <laughs> 네. 제가 진짜 이제 피곤하면, 피곤한가 봅니다. 사실은 이거 지금 엔지를 내고. <laughs> 네, 아까 다 끝났는데 엔지 내서 지금 또 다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피곤해 온 것 같습니다. 음. 어찌됐든 사유축띠는 연살입니다. 어, 연살은 무엇이냐? 도화살이라고 그러죠, 일명. 도화살, 저희 요새 열심히 배우고 있죠, 여러분. 네, 물론 남녀간의 핑크도 도화지만 내 능력을 펼치는 것도 도화입니다. 약간 조금 망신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네, 어찌됐든 연살이라는 건 나의 의지대로 내가 펼치겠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사유축띠분들. 네, 신자진띠입니다. 신자진띠는 역마살이라고 하네요. 음, 역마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죠? 어, 내, 음, 나의 의지보다는 타인의, 음, 의지로 인해서 타인의 요구를 위해, 은혜, 이, 아, 제가 진짜 혓바, 이 입술이, 이 혀가 안 돼요. 역마, 네, 어찌됐든 타인의 의지로 내가 불려나간다. 그래서 출타한다. 그럴 일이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자, 수요일 정미날입니다. 어, 정미날은 어, 어제 오늘 그쵸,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이 조금 계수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날인데, 어제 오늘 연이은, 연이은 그 뭐라 할까요, 계수와 병정화들의 변화. 오늘은 정화가 버틸겠네요. 왜냐하면 환경으로 미토가 왔잖아요. 음, 진중 계수의 공격을 버틸 수 있다는 거죠. 음, 지장간에서 힘차게 목생화하면서 더욱더 마음을 가다듬고 버틸 수 있는 하루입니다. 정화일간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 그 다음에 이제 띠별로 또 해묘미 띠입니다. 돼지, 토끼, 양띠입니다. 화개살이네요. 네. 화개라는 것은 내가 뭔가 이제, 어, 이제껏 하던 걸 덮는다, 화려함을 덮는다, 그런 뜻인데, 어, 그렇다면 병오에, 그렇죠. 병오의 육해였었는데, 음, 어찌됐든 시작했던 걸 덮는다, 마무리 짓는다는 거죠. 네. 언제부터 했던 것일까요? 지난주? 네. 어찌됐든 그렇게 또 관찰해 보십시오. 무엇을 덮는지. 네. 그 다음에 인오술띠입니다. 인오술띠는 어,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뭐죠? 범띠, 범띠, 말띠, 개띠입니다. 네, 반안살이네요. 어, 반안살. 반안살이라는 것은 내가 오늘 조금 늦장을 피워도, 조금 게으름을 피워도 뭔가 얻어갈 수 있다. 음, 그리고 어저께 장성살이었으니까 그렇네요. 어제 열심히 뛰고 나서 오늘 조금 피곤해서 쉬는 날도 될 수 있겠네요. 그죠? 음. 그리고 사유축띠입니다. 사유축띠는 오늘 월살입니다. 어, 월살이라는 것은 내가 조금, 음, 마음의 답답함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내가 뭔가 행하는데 조금, 어, 방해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네. 그 신자진이네요. 신자진띠는 천살입니다. 천살은, 어, 임금님 살입니다. 임금님, 임금님 말씀을 잘 들으면 선물을 받지만 임금님 말을 안 들으면 거역하면 곤장을 맞을 수도 있죠. 오늘 신자진띠 분들은 오늘, 어, 조용조용히, 어, 순리대로 지내십시오. <laughs> 네. 그 다음에 목요일 사월 이십일 무신인입니다. 어, 드디어 오늘은 천간에 무계합을 하는 것을 보니까, 어, 원국의 화로 인한 그 변화를 유추하세요. 음, 그리고 또 그 와중에, 어, 환경으로 신중 임수가 치고 올라와서 토극수, 어, 그러니까 지금 무토에게 화운동하지 마세요. 협박까지 느껴지네요. <laughs> 왠지 화운동하지 말거라. <laughs> 신잡하면서 무토를 심하게 토극수 하겠다고 뭔가 떠들어대는 신진반합 같습니다. 병진달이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또 이제 해묘미 봅시다. 해묘미 돼지 토끼 말, 아, 돼지 토끼 양띠입니다. 겁살이래요. 음. 오늘 왠지 해묘미 띠분들도, 어, 겁살. 내가 오늘 뺏어오든지, 어, 뺏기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데 뺏어올 것 같아요. <laughs> 네, 열심히, 어, 투쟁하십시오. 그 다음에 인화술띠입니다. 인화술띠들은 역마입니다. 음, 역마라는 것은 그렇죠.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엄마가 영수야 콩나물 사와라. 네, 철수네 집에 갖다 주고 오거라. 이렇게도 역마랍니다. <laughs> 사장님이 오늘 쉬는 날인데 나오십시오. 그래도 역마랍니다. 네, 어찌됐든 역마라는 거 인후술띠들 범띠, 말띠, 개띠입니다. 음, 그 다음에 사유축띠. 어, 망신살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도 사유축띠들 뱀띠, 어, 닭띠, 소띠입니다. 망신. 어, 망신. 망신 당하지 말고 내 능력을 펼치는 날로 만드십시오. 네, 그렇게 보내면 되겠고, 신자진. 신자진띠는 원숭이 쥐띠, 용띠입니다. 지살이네요. 네, 지살은 내 힘으로 그 나의 의지로 펼치는 날 아닙니까? 음, 열심히 오늘 화이팅 해, 화이팅 해보십시오. 네, 그 다음에 자, 기유날입니다. 금요일이죠. 어, 오늘은 주위에서도 뭔가 또 외부에서도 뭔가 도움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뭔가 손을 뻗치면 도와줄 사람들이 왠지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윗사람은 또 어떤 자극을 통해서 나의 아랫사람들에게 토생금하는 기토의 역할. 오늘은 왠지 열일하는 기토가 될 것 같습니다. 음, 해묘미는 제살이네요. 어, 돼지, 토끼, 양띠 분들은 오늘 제살이니까, 어, 조금은 나의 손발을 불편하게 쓸 수 있다? 음, 내가 뭐 제살이라는 것은 어떤 움직임을 좀 잘 못 움직이는 불편한 상황이라는 것인데, 어딘가에 콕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어, 사-, 파묻혀서 그 일만 열심히 한다. 그것도 제살에 들어간답니다. 음, 오늘 일감이 많을까요? 네. 어찌됐든 제살이라는 거. 음. 그리고 인호술띠, 인호술띠들은 육해네요. 육해라는 것은 여섯 가지의 제약인데, 어, 내가 행동하는데 조금 저 불편하다는 것이죠. 육해살 또한. 인호술띠 분들도 오늘 이런 날은 뭔가 열중하는 거, 내 공부나 어떤 나의 어떤 한 가지 열심히 그 열중을 하면 좋답니다. 네. 어, 그리고 사유축띠입니다. 사유축띠는 오늘 장성살이네요. 네. 열심히 오늘 장군처럼 두비두비 <laughs> 열심히 뛰, 뛰어다니십시오. 오늘 하루. 네. 그다음 신자진, 신자진 연살입니다. 음, 핑크빛 플러스 도화. 열심히 나의 능력을 펼쳐보십시오. 금요일날. 네. 그 다음에 자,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날은 경술날입니다. 어, 경금이 오늘 술토를 볼 때 술토 안에 지장간에 신금 정화가 있죠. 어, 이번 주는 제가 계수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주 내내 피곤한 정화, 또 내 열일할 것 같은 신금을 보호하는 왠지 술토를 보면서 오늘 또 진술충 해야 되잖아요. 그죠? 온몸으로 지킬 것 같습니다. 진술충 변화를 보고. 그래서 오늘은 좀 환경적으로도 충이 일어나는데 신금과 정화에게 또 을목으로 인한 신금의 변화와 또 형체를 명확하게 보인 계수로 인한 정화의 변화, 음, 각자 서로에게 어떤 의미인지 어떤 해석인지 유추해 보세요. 음. 그리고 또 해묘미인은 천살이네요. <laughs> 천살. 천살이라는 것은 임금님살이죠. 어, 해묘미띠분들 오늘 순리대로 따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음, 그러면 상도 받겠죠. 네. 인오술띠들은 오늘 화개살입니다. 화려한 것을 덮는다. 이번 주에 했던 화려, 화려한 것을 덮는다. 열심히 잘 마무리하십시오. 한 주의 마무리처럼. 그 다음에 사유축띠네요. 사유축띠는 반안살이군요. 반안살은 뭐 주말이니까 토요일이니까 오늘 쉬면 되겠네요. 음, 가족들하고 뭔가 기바라시, 아니 기바라시가 아니죠. <laughs> 일본말을 하고 있네요, 제가. 어, 뭔가 기분 낼 수 있는 일, 그런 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신자진띠입니다. 신자진띠, 아이고 월살입니다. 토요일인데 월살. 음, 그러면 이런 상황도 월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주말인데 음, 집에 그냥 앉아서 테레비만 본다. 월살, 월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일요일입니다. 신해, 신해죠. 음. 오늘은 어, 신금이 어제 축 맞은 덕에 신금이 투간되어 천간에 드러나고 또 계수에게 금생수 해야 하고 또 해중 갑목을 계수를 도와 키워야 하는 상황이죠. 음, 천간에 병화도 떴으니까 오늘의 갑목의 환경은 최상입니다. 그 갑목을 잘 키워서 다음 주에는 더욱더 성장시키는 어떤 목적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목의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태어난 갑목. 네, 여기서도 갑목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한번 어, 이번 주에 갑목은 무엇인가 한번 유추해 보세요. 그래서 다음 주에 어떻게 성장이 되어 있는가. 네, 그러면 자, 해묘미, 해묘미띠 분들 돼지, 토끼, 양띠입니다. 지살이네요. 음, 지살이라는 건 내가 어떤 나의 의지로 뭔가 도전해 보겠다. 오늘 해준 갑목도 있으니 뭔가 그 갑목에 대한 의미로 지살을 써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 다음에 인오술이죠. 음, 인오술은 겁살입니다. 어, 범띠, 말띠, 개띠입니다. 네, 겁살이라는 것은 내가 투쟁하는 것이죠. 내가 빼앗기느냐, 음, 내가 내어주느냐. 근데 겁살이라는 것은 원래 어떤 한적한 곳에서 점점 중앙으로 돌진하는 거죠. 네, 그래서 발전을 꾀하는 것이 또 겁살이기도 합니다. 음, 여러분, 다음 주를 위해서 뭔가 꼼꼼하게 계획하는 것도 좋겠죠? 음. 또 사유축, 사유축은 역마입니다. 어, 오늘 좀 바쁠까요? 네, 나는 쉬고 싶은데 바깥에서 <laughs> 나오라고 해서 바깥, 바쁠까요? 네, 아니면 전화로 수다를 쓰는, 수다를 하는 것도 온라인 역마라고 말하고 싶네요. 네, 여러분 온라인 시대니까 그렇게 역마를 쓰셔도 된답니다. 그리고 또 신자진입니다. 신자진은 망신살입니다. 음. 신자진, 어, 원숭이 쥐띠, 용띠입니다. 망신, 망신은 진짜 말 그대로 망신이 될 수도 있고, 어, 내가 또 어디 이런 모임에 나가서 나의 능력을 여러분들한테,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것도 망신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음, 인기살이라고도 얘기하고 싶네요. 어떻게 보면. 네. 어찌됐든, 이번 주도 한 주간, 음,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도 이러한 흐름이니, 여러분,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 저도 열심히 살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또 같이 공부해요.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